마이크 제대로 꼈어요? 하나 둘 하나 둘. 아, 이게 하나 둘 헷갈려. <clears throat> 예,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 보호 속에서 하루를 지켜주시고 또한 이렇게 수요 예배를 기억하여 이곳으로 발걸음 인도해 주신 게 참으로 감사와 영광 올려드립니다. 하루하루가 참으로 주님의 은혜 가운데 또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 코로나 이 시국에 참으로 우리 형제 자매님들 지켜주시고 보호하셔서 참으로 우리의 모든 삶 가운데 아버지의 영광을 올려드리는 그런 삶들을 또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심령들이 더욱더 주님을 향하는 그런 마음이 되게 하여 주시고 참으로 이 모든 이 어려운 이 시간 가운데 이렇게 또 이 모든 것을 이기고 오신 주님께, 우리 성도님한테 참으로 아버지께서 또 어여삐 부시고 우리의 모든 믿음들을 더 크게 주셔서 참으로 자루는 오늘 치우치지 아니하고 온전히 주님만을 바라보며 나아갈 수 있도록 아버지께서 친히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 또 말씀을 서로 나눌 때 사람의 생각이 나오지 아니하고 참으로 아버지께서 하고자 하는 그 말씀들만 또한 증거가 되어질 수 있도록 아버지께서 모두 인도하여 주옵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하면서 거룩하신 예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반갑습니다. 잘 지내셨죠? 아마 잘 지냈기 때문에 여기까지 오셨죠. 참 하루하루가 진짜 주님의 은혜인 것 같아요. 오늘도 이제 그 일을 하고 왔는데 우리 그 쿠팡을 많이 이용하잖아요. 쿠팡도 이제 전국에 그 전국망이 있다 보니까 어떤 지역에 가면 쿠팡이 참 이미지가 굉장히 좀 안 좋게 나와 있는 그런 게 있거든요. 왜냐하면은 거기에 이제 보통 대기를 말하게 되면은 제가 2시간까지 대기를 해봤어요. 차 물론 이제 기다린다고 했는데, 오늘 이제 광주 쿠팡에 갔다 왔는데, 거기 이제 수성구에 이제 그 아파트형 이제 그 하는 회사들이 있더라고요. 아파트 형식으로 해가지고 거기서 이제 물건을 두 팔레트를 싣고 이제 그 광주 쿠팡에 이제 갔어요. 갔는데 이제 다 이제 검수하고 이제 팔레트를 딱 내리려고 하는데, 거기 이제 자기네들이 이제 취급하는 팔레트가 아니라고 해서 이제 도저히 받아줄 수가 없대요. 지금 막 실랑이도 막 벌이고, 아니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이게 우리 그 손으로 내린 까대기 하거든요. 이 까대기 해가지고 우리 그걸 이제 가지고 갈 테니까 좀 그렇게 해달라고, 안 된대. 이제 규정상 안 된다고 이렇게 하더라고. 그래가 여기 이제 대구 사장님한테 전화해가지고, 아, 이거 도저히 안 된다 하는데 어떻게 하냐고. 어쨌든 이제 잘 해보자 하는 거예요. 그래 하다가 거의 한 시간 반 흘렀어요. 그래가 결국 안 돼가지고 그 물건을 다시 싣고 이제 대구 내려왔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다른 데는 이제 오늘 7군데를 갔는데 거기서 7군데 쿠팡에 물건 보냈는데 2군데가 이제 돌아왔대요. 안산하고 이제 그 광주하고 두 군데 돌아왔다 하더라고요. 아, 그걸 보면서 아, 진짜 쿠팡이라 하면 이제 그분 학을 띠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분도 뭔가 이제 좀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런 거 보니까 좀 약간 깐깐한 게 좀 없지 않아 있어요. 그런 게 부분들 보면은. 그래가지고 결국은 이제 저는 좋죠. 이제 바로 이제 오면 좋은데 또 사실은 좋은 것도 아니고 좀 마음이 좀 아프더라고요. 이제 그런 부분에서 이제 쾌활하게 좀 이렇게 처리를 하고 왔으면 좋았는데, 어쨌든 아침에 이제 그 6시, 7시에 물건 싣고 이제 그 갖다 주고 이제 이래 왔는데, 참 그런 거 보면서 이제 아, 참 나에 대한 이제 그 행동도 한번 돌아보게 되고, 아, 뭔가 이제 그분도 그분은 참 우리 기사들을 좀 이렇게 좋게 봤더라고요. 뭔가 우리가 좀 이렇게 어쨌든 이제 내려주려고 이제 애쓰는 그런 모습들을 이제 보는 모습들이 참 이렇게 좀 보기 좋았던가 봐요. 그래가지고 아주 좀 고맙다고 이제 그러면서 이제 하여간 오늘 좀 그래가지고 좀 빨리 왔습니다. 그랬으면 좀 늦었을 건데, 어쨌든 이것도 하나의 참 은혜, 하나님의 참 은혜라고 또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시국에 참 너무 좀 많이 힘들어요. 사실은 우리 그 물류하는 이제 그 특히 이제 유가가 많이 오르다 보니까 보통 예를 들어가 한 달에 한 100만 원을 기름을 뗐다면 한 120만 원 정도가 이제 유로비로 나가요. 때문에 좀 어려운 시국이지만은 그나마 또 이제 하나님께서 또 그 때에 따라서 또 채워주시는 걸 또 보고 그러기 때문에 어쨌든 오늘 또 무사히 또 마치고 또 왔고, 오늘 또 이렇게 저번 주부터 우리 차옥년 자매님이 아니고 차암 <laughs> 자매님을 보니까 참 좋네요. 우리 새로 오신 분도 얘기 나오는 거 보니까 어쨌든 이 자리가 하나하나 차가지고 우리 일요일 저저번 주에도 이제 제가 말씀드렸는데 이 자리가 일요일은 참 보기 좋게 좀 앉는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수요일하고 금요일 같은 경우는 이 자리가 좀 많이 비는 것을 보게 되는데, 어쨌든 우리의 마음들이 어디에 있는가를 참 제가 이제 이게 전국을 다 돌아다니고 하지만은 이제 전에는 이제 그런 생각을 했었거든요. 어떤 생각을 했냐면은 내가 일을 하다가 좀 늦으면은 그 교회 못 갈 수도 있지 않냐, 이제 그런 마음을 먹었었거든요. 근데 어느 순간부터 그 마음을 버려봤어요. 어쨌든 간에 가자. 어쨌든 간에 그 예배는 이제 공식 예배, 이제 수요 예배, 금요 예배, 일요 예배는 어쨌든 빠지지 말고 가자는 이제 그 마음을 버리고 나니까 하나님이 꼭 그런 마음을 이제 먹으면은 그 갈 수 있는 형편과 여건을 말해 주셔요. 분명히 그거를 이제 경험을 하거든요. 아무리 이제 멀리 이제 뭐 인천을 갔다 온다 해도 거기에 맞게끔 하나님께서 거기에 대한 이제 그 일을 또 주시고 또 그걸 또 갖고 오면은 이제 늦지 않게끔 이렇게 오는 그것을 이제 많이 경험하거든요. 예. 내가 뭐 그런 이제 생활 속에 있는 경험을 이제 얘기하는 거니까, 예, 그런 부분들을 하면서 참 그런 거 봤을 적에 아, 하나님께서 여러모로 이렇게 역사를 해 가시는구나라는 이제 그런 생각을 또 해봤는데, 오늘 또 이제 그 말씀을 이제 하박국서를 이제 봤는데요. 하박국서 너무나 잘 아는 말씀인데 한번 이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1장에서 3장까지 말씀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은 이제 그 우리가 많이 암송도 하고 하나님께서 주신 그 말씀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3장 구약 성경 1304쪽 17절, 17절부터 19절까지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비록 무화과나무가 무성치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식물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를 인하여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을 인하여 기뻐하리로다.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 나의 발을 사슴발 같게 하사 나로 나의 높은 곳에서 다니게 하시리로다. 이 노래는 영생을 위하여 내 수금에 맞춘 것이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17절 보면은 이 세상 사람으로 봐서는 도저히 이해가 안 가잖아요. 뭐 아무것도 없는데 어떻게 감사를 해요? 뭐가 있어야 뭐 하나님께 드리고 뭐가 있어야 감사할 것이 나오지. 뭐 아무것도 없는데 어떻게 감사가 나와요? 참 이게 진짜 기가 막힌 말씀이잖아요. 진짜 구원의 하나님을 인하여 기뻐하는. 참 이 말씀을 볼 때 참 이렇게 많은 이제 힘을 이제 얻거든요. 이게 없는 그거지만은 참 이 무화과나무에 무성치 못하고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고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고 외양간에 소가 없고 아무것도 없는데 참 이걸 인하여 기뻐한다는 이 자체가 너무나 참 이제 기가 막힌 말씀이잖아요. 자, 이거기 때문에 자, 여호와를 인하여 기뻐한다. 내 구원의 하나님을 인하여 기뻐한다. 참 그런 것 같아요. 저도 이제 이런 저런 이제 일을 하면서 참 많이 느껴지는 이유가 뭐냐면은 제가 이제 뭐 간혹 이제 간증을 드렸지만은 이제 우리가 이제 그 오다를 받는다 하거든요. 오다를 받는다 하지만은 그걸 받고 나서 저번에 몇 번 간증했거든요. 그러고 나면은 또 다른 이제 더 좋은 게 나와요. 더 좋은 <laughs> 이제 그 오다가 뜰 때가 있어요. 아, 그 내가 왜 이렇게 처음부터 이렇게 너무 이제 이걸 잡아지 이제 후회하는 그런 생각을 할 때가 있거든요. 그러나 지금은 이제 어떤 생각하냐면은 어떤 걸 주시든지 간에 하나님께 주신 거기 때문에 그걸로 이제 감사 이제 하는 그런 모습 가운데 이제 살려고 이제 제 자신을 자꾸만 돌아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찌하든지 이제 이 말씀처럼 우리가 있는 것으로 내가 있는 것으로 하나님께 드렸을 때 저 나라에 가서는 그 모든 것이 점점 쌓이거든요. 그러나 내가 물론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가 이제 소득의 11조를 이제 드리잖아요. 열에서 이제 한 개를 돌라 하는데도 그걸 진짜 못 드릴 때가 있다면 참 그 문제가 좀 있지 않을까요? 하나만 돌락하는데 그게 너무 욕심이 많은 거지. 10개에서 1개만 돌락하는데 그것도 온전히 못 드릴 때가 있잖아요. 그러나 이제 그런 부분들을 봤을 적에, 아, 내가 그의 말씀에도 즐겨내는 자를 하나님이 사랑한다 했거든요. 억지로 하지 말고 즐겨내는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제 한 몇 년 전부터 이제 나름대로 이제 그 작정한 11조나 작정한 헌금이 있거든요. 그전에는 이제 그것을 몰랐는데 어느 전사님이 그 매해 때마다 뭐 결혼 기념이라든지 아이들 생일이라든지 뭐 자기 구원받았던 날이든지 그 감사의 그런 헌금을 한대요. 그런 이제 말 듣고, 아, 그렇구나. 그거를 봤을 때 우리가 늘 이제 범사에 감사하는 건 생활이잖아요. 어쨌든 간에. 그거 봤을 적에, 아, 그때부터 이제 나름 내 마음속 가운데 거기에 대한 이제 그것을 정해놓고 매주마다 하거든요. 근데 딸릴 것 같은데 그게 안 거예요. 또 넘쳐요. 또 그런 부분들이. 그렇기 때문에 우리 이제 신앙생활은 체험의 그거예요. 체험. 체험이 없으면은 들어지를 못해요. 들어져 가지고 그게 체험이 되고 그러다 보면은 내가 이제 즐겨내는 자가 될 수가 있거든요. 안 그러면은 참 내기가 좀 힘들어요. 저도 돈을 좋아하거든요. 돈 싫어하는 사람 없잖아요. 다 좋아하잖아. 다 좋아하지만은 먼저는 이제 하나님 것부터 먼저 드리고 나서 그 다음에는 이제 내가 쓸 수 있는 거, 그런 것들을 쓰게 되면은 참 이렇게 부족함이 없는 그런 모습 가운데 이제 되게 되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봤을 적에 우리가 이제 어디를 이제 바라보느냐에 따라서 우리 마음들이 달라지는 것 같아요. 생각이 달라지고 우리 행동이 달라지는 것 같아요. 과연 우리 내 자신은 어디를 바라보고 있는지를, 우리 성도님들은 과연 어디에 마음을 두고 있는지, 참 우리가 이제 말씀 가운데는 매일 모이라 했거든요. 매일 모여서 서로 교제 나누고 그러는 가운데 이 세상의 때가 점점 점점 벗어질 수 있거든요. 그러나 이제 공식 예배, 이제 수요 예배, 금요예배, 일요예배, 각종 모임들이 있잖아요. 될 수 있으면은 그런 모임들은 난 안 빠지려고 하고 있거든요. 뭔가 가면은 얻어오는 게 있어요. 얻어오는 게 있어요. 분명히 뭔지 모르지만은 얻어가는 게 있어요. 그게 바로 맛이거든. 그 맛을 이제 알면은 그 자리에 이제 가고 싶거든요. 근데 그 맛을 못 느끼면은 따분해요. 지루해요. 가기가 싫어. 그러면 결국은 누구 문제냐면은 내 문제라. 다른 상대방의 문제가 아니고 내 자신의 문제라. 내 자신이 마음의 문을 열지 않다든지 내 마음에 무슨 뭐가 있기 때문에, 꺼리는 게 있기 때문에 뭔가 그런데 어울리기 싫어하는 그런 모습 감도 있거든요. 그러나 내가 진짜 그런 것이 없다라면은 그런 부분들이 이제 참 교제의 맛을 이제 느끼고 참 형제 자매 얼굴을 보는 게 좋고, 예, 그런 부분들을 이제 느끼게 되거든요. 때문에 참 오늘 또 이제 <clears throat> 일을 하면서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찬양을 듣고 아침에 딱 일어나면은 이제 말씀 보고 아침에 기도하고 시작하거든요. 다 그렇게 하시겠지만, 그러면서 이제 하루 종일 이제 그 찬양을 듣고 이제 그렇게 하는데, 어쨌든 찬양을 듣다가도 어떻게 보면은 그런 이제 코끝이 찡하다 해야 되나요? 이제 그런 찬송가 있을 때가 있거든요. 그런 부분들이. 그럴 때 이제 하나님께 또 감사의 또 기도를 드리고 또 감사의 또 찬양을 또 올려드리고 이제 그렇게 하는데, 오늘 이제 그 하박국 이제 그 1장의 말씀에 보면은 선지자의 하박국의 묵시로 한 경고라. 여호와께서 네가 부르짖어 주께 듣지 아니하시리니 어느 때까지 내가 광포를 인하여 외쳐도 주께서 구원치 아니하시리까? 어찌하여 나로 간악하여 보시며 패역을 목도하시나이까? 대저 겁탈과 강포가 내 앞에 있고 변론과 충말이 있나이다. 이 하박국 이 선지자가 기도하는데 하나님께서 듣지를 않아요. 듣지 않는 이유가 뭐냐면은 이 하나님께서 정하신 때가 있어요. 정하신 때가 있으면은 기도가 응답이 안 되죠. 그 정하신 때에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이제 들어주시는 이제 그런 부분을 봤을 적에 어떻게 보면 오미크론 이 코로나 자체도 어쩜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이제 이것도 분명히 멈출 때가 있을 겁니다. 멈출 때. 멈출 때 과연 우리 성도님들의 어느 시점에 있는 것인지, 모임에 자주 있는 것인지 아니면은 세상에 있는 것인지, 하나님께서는 이 시국에, 이때에 아마 각자의 믿음들을 아마 보시는 것 같아요. 각자의 믿음들. 다 믿음은 모든 자의 것이 아니라 했잖아요. 각자의 믿음들. 누구 어쨌든 그런 믿음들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과연 어떠한 모습 가운데 살아갔는가를, 우리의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는 다 보고 계시잖아요. 다 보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늘 이제 제가 이제 자주 보는 말씀이 뭐냐면은 한 그 말씀 시편 137편 말씀하고 이제 그 로마서 12장 말씀을 자주 봐요. 거기에 이제 말씀 보면은 137편 말씀 보면은 우리가 안고 일어섬을 보고 멀리서도 나의 생각을 통축하고 나의 길과 나의 모든 것을 다 익히 다 알고 계신다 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하나님을 만약에 두려움이 없더라면은 내가 이 세상을 막 이렇게 살아가겠죠. 그렇지 하나님을 두려움이 있으면은 그런 가운데서도 이제 주님의 우리 그리스도의 향기가 나타난 그런 삶들이 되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또 하게 됐었고, 어쨌든 우리의 삶들을 하나하나 돌아보고 진짜 이때는 내 자신을 저 복종시키지 않으면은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 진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이 시대에 있더라고요. 내 자신도 보면은 어느 순간에 말씀을 하나 딱 놓치게 되면은 그게 저만큼 멀리가 있어요. 그게 그런 부분들이. 그러니까 다시 한번 내 자신을 쳐서 복종시켜서 어떤 말씀 가운데로 돌아오고, 그것이 계속 이제 반복되는 그런 생활들을 이제 하고 있거든요. 때문에 우리의 그런 삶들, 진짜 우리 저번 주 금요일 날 이제 그런 교제를 한번 한 적이 있어요. 무슨 교제를 했냐면은 우리 형제 자매님을 서로 사랑하고 계십니까? 라는 이제 그런 이제 말씀을 드린 적이 있거든요. 뭐냐면은 사랑에는 이제 두 가지가 있는데, 그냥 덮어주는 것과 그냥 책망하는 것이 이제 있는데, 그냥 무턱대고 덮어주는 게 아니고 우리가 권면할 건 권면하고 진짜 책망할 건 좀 책망을 하고, 그것이 진짜 참 사랑이라 봐지거든요. 아, 이런 생각 해보시죠. 아, 저 형제, 저 자매님 이 말을 하면은 혹 다치지 않을까? 아, 이 말을 하면은 저 형제님 다치지 않을까? 저 자매님 다치지 않을까? 라고 해서 이제 그것을 이제 권면을 안 하는 그런 경우가 있잖아요. 근데 결국은 그건 사랑이 아니라고 봐지거든요.
진짜 마땅히 이제 사랑한다라면은 기도하고 나서 하나님, 저 자매님, 저 형제님 참 제발 좀 올바른 그런 이제 신앙생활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달라는 기도와 함께 권면해 주는 것이, 그것이 참 사랑이라고 보시거든요. 무턱대 덮어주는 게 아니고 하나님한테 맡겨야 되잖아요. 그런데 그게 어떻게 보면은 마귀의 울림일 수도 있어요. 마귀의 속삭임일 수도 있어요. 내 생각, 나의 그런 것들은 어떻게 마귀가 주는 생각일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오늘 권면할 거 오늘 하고, 오늘 할 일은 오늘 하고, 하나님은 내일이 없어요. 오늘밖에 없어요. 오늘의 최선을 다하고, 오늘의 하나님의 할 일을 하고, 오늘. 내일은 솔직히 보장된 날이 없어요. 내가 어느 순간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 보장된 날은 오늘밖에 없는 거야. 그렇다고 내일의 <laughs> 희망을 갖지 말라는 얘기 안 해요. 오늘의 할 일은 내가 오늘 하고, 오늘의 하는 주님이 주신 일이 있으면은 오늘 하고, 오늘 최선하고, 또 내일 주면은 내일도 감사를 갖고 또 오늘처럼 또 열심히 살아가는 그런 모습들. 그게 됐을 적에 하나님께서는 아, 참 정말로 합당한 그런 삶을 살아가고 있구나 라는 이제 그런 삶이 되거든요. 때문에 우리가 권면과 통첩, 책망과 그런 것이 교회에 많았을 때 이 교회가 점점 점점 깨끗해지고 점점점 하나님의 말씀이 왕성해가는 그런 모습들이 되어진다고 보시거든요. 때문에 이 세상과 타협을 하게 되면은 한도 끝도 없어요. 마귀는 그걸로 자꾸 끌고 가거든요. 그런 이제 타협을 하게 되면 한도 끝도 없이 그런 세상 일로 가는데, 단호하게 이제 끊고 진짜 세상에 보다가는 우리 형제자매의 얼굴 보는 거, 이 교제에 나오는 거 함께 나와서 서로 얼굴 보고, 사실은 그 말씀 가운데는 우리 얼굴 보고 열정을 사모하라겠어요. 그 가운데 우리 서로가 교제가 되어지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참 이 말씀을 이제 보면서 아까 그 말씀처럼 우리가 비록 가진 건 없지만은 이 세상의 모든 것을 다 가진 자예요. 갖지 못하는 것은 뭐냐면은 내가 믿음이 없기 때문에, 믿음이 부족하기 때문에 못 갖는 거거든요. 내가 믿음의 창고에 문을 연다면 얼마든지 풍족하게 누릴 수도 있고 누리지 못할 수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그런 기도와 간구, 진짜 이 묵시는 이제 이룰 때가 있다 했거든요. 그 2장 2절 말씀 보면은 여호와께서 내게 대답하여 가라사대 너는 이 묵시를 기록하여 판에 명백히 새기되 달려가면서 읽을 수 있게 하라. 이 묵시는 정한 때가 있나니 그 종말이 속히 이르겠고 결코 거듭되지 아니하리라. 비록 더딜지라도 기다리라. 지체되지 않고 정녕 응하리라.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그 때와 기간은 하나님 그 안에 있으니까 이게 결코 지체되지 않는답니다. 그 때가 되면은 하나님은 이 우주 만물 보면 어제 자매하고 이번 일요일 날 그 용연사 갔다 왔거든요. 벚꽃이 진짜 잘 폈더라고요. 오랜만에 이제 데이트라 <laughs> 갔다 왔는데, 그래가지고, 그걸 이제 우주 그 벚꽃을 보면서 무슨 생각이 드냐면은, 하나님의 시계는 정확하구나. 꽃이 피는 시기에 꽃이 피고, 꽃이 지는 시기에 꽃이 지게 되고, 또 이제 그 계절이 사계절 우리나라 뚜렷하잖아요. 하나님 시계는 정확하구나라는 이제 그것을 또 보게 됐고, 이 말씀처럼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지금 이 시국이 하나님이 와도 아주 무방한 시기에 와 있거든요. 언제 올지는 몰라요. 모르지만은 지금 이 말씀처럼 정녕 응하게 된다는 이 말씀처럼 우리의 경고에 대한 그 말씀처럼 우리가 늘 깨어 함께 우리 형제 자매 얼굴을 보고 서로 교제하고 참 그런 모습이 참 됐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또 생각을 하게 되고, 어쨌든 이제 뭐 또 수없이 이렇게 말씀을 이렇게 서로 나눴지만은 우리의 삶들이 늘 기도하고 기도하는 삶, 말씀에 깨어있는 삶. 요번 또 이렇게 토요일날 우리 그 복음 결단식 어떻게 보면 저 광범위하잖아요. 와, 진짜 깨어져야 돼, 진짜. 내 마음이 먼저 깨어져야 돼. 상대방이 다른 사람 깨어지기를 바라지 말고 내 자신이 먼저 깨어져 가지고 내가 먼저 솔선수범, 수동적이 아니라 능동적으로 나갈 수 있는 우리 모든 또 형제 자매님이 됐으면 그런 바람입니다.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또 이렇게 두서없이 말씀을 드렸지만은 우리의 마음판에 새길 말하는 말씀을 새기게 해주시고 참 우리 세상에 나가서는 이 말씀을 인하여 승리의 삶들을 살아가기를 원하옵니다. 우리의 모든 삶들을 주님께서 알고 계시오니 참으로 우리의 모든 삶 가운데서 아버지께서 우리의 삶들을 주관하시고 무엇보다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참으로 이 코로나 시국이지만은 담대히 주님의 복음의 말씀을 증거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전국의 많은 교회들이 전도 집회를 서로 기억하고 계획하고 이제 진행 중인 교회도 있습니다. 주님께서 역사해 주셔서 한 영혼이라도 구원받는 놀라운 역사 일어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이번 또 4월달부터 우리 대구 벧엘교회 또 전도 집회가 있습니다. 이곳에도 많은 영혼을 보내주셔서 참으로 아버지께 영광되는 그런 전도 집회가 될 수 있도록 아버지께 인도해 주시고, 우리 형제 자매님들은 이 전도 집회를 위하여 영혼들을 위하여 간절히 주님 앞에 아뢰는 그런 심령이 될 수 있도록 아버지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 모든 이제 교제를 이끌어 주신 주님께 감사드리오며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